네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대정령입니다. 자, 오늘의 강좌는 트라이엄프라는 마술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트라이엄프라는 마술이 뭐냐면 대체로 이제 마술사분들께서 마술을 할 때 이제 카드 보시면 앞면이 있고 뒷면이 있잖아요. 근데 요거를 이렇게 뒤죽박죽으로 나중에 착 막 이렇게 섞어요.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막 섞었는데 이제 관객분의 카드 한 장만 뒤집어져 있는 그런 마술들을 대체로 그냥 다 그냥 트라이엄프라고 부르기는 하거든요. 자, 그런데 이 트라이엄프 같은 경우는 대부분이 난이도가 좀 높아요. 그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하실 수 있도록 제가 한번 두 가지를 만들어 봤습니다. 자, 그 중에서 첫 번째 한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강좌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의 카드는 역시 블랙 타이거 덱이고요. 이제 첫 번째로 보여드릴 어, 트라이엄프는 굉장히 간단합니다. 자, 관객분의 카드 한 장을 아무거나 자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중간에 있는 거, 네, 요걸로 하도록 할게요. 자, 이거는 이제 중간에 그대로 뒤집어서 넣어주고 제가 여기서 컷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뭐 요런 식으로. 자, 여기서도 뭐 컷을 더 해줄까요? 네, 이렇게 해서 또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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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네, 자, 섞어줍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카드를 이제부터 자, 뒤와 앞으로 이렇게 그냥 뒤죽박죽으로 자, 마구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도 그냥 중간에다 막 이렇게 집어넣고, 자, 지금 이렇게 봤을 때는 카드를 잘 보시면 네, 뒷면도 있고, 네, 이런 식으로, 네, 이런 식으로 이제 막 섞여 있겠죠? 자, 이거를 제가 카드를 또 반을 떼서 요거를 또 뒤집어서 이대로 넣어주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여기서 컷을 한번 해주고 제가 신호를 주게 되면 카드 중에서 한 장의 카드만 뒤집어져 있게 됩니다. 이 카드가 바로 관객분께서 고르신 큐 스페이드가 됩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트라이엄프 마술 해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마술 같은 경우는 먼저 사전에 준비가 필요한데요. 카드를 드시고 이렇게 살짝 구부려 놓기만 하시면 돼요. 제가 종이 카드를 사라고 했죠. 이 종이 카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살짝 구부러뜨려 놓으면 지금 잘 보세요. 이렇게 살짝 구부러져 있잖아요. 제가 여기서 만약에 컷을 이렇게 해주겠습니다. 그러면 중간에 이렇게 미세하게 이렇게 마킹이 되거든요. 자, 보이시죠? 네, 이 상태로 이제 다시 떼면 이 카드가 다시 위로 올라오게 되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이제 중간에 있는 관객분의 카드를 하나 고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관객분 카드는 중간에 있는 거, 자, 요걸로 해볼까요? 자, 십 하트가 나왔습니다. 이 십 하트가 이제 중간에 있을 때 요 카드 한 장을 이제 브레이크를 해주시고 위쪽으로 카드를 덮어주세요. 자, 그러면 요쪽에 보시면 이제 관객분의 카드인 십 하트가 있겠죠? 자, 그리고 제가 이 카드를 이제 컷을 해서 이 십 하트를 맨 아래로 내려놓기만 하면 됩니다.
자, 이렇게요. 자, 됐죠? 자, 그러면 이제 관객분의 카드인 십 하트가 맨 아래에 있고요. 여기서 이제부터 카드를 뒤죽박죽 섞어준다고 하면서 카드를 대충 잡고 이렇게 뒤집어서 또 섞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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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섞습니다. 이렇게 하다 보면 맨 아래에 있는 십 하트 한 장만 남게 되거든요. 자, 이거를 여기 지금 페이스 쪽이 보이는 카드 중간에다가 그냥 넣어주세요. 이렇게. 자, 그리고 카드를 이제 확인시켜 준다고 하시면서 지금 잘 보시면 이렇게 중간에 딱 벌어져 있죠. 제가 아까 전에 구부러뜨렸기 때문에 지금 이 상태로 확인을 해보면 이쪽에는 페이스만 있고요. 그리고 중간에 관객분의 카드 하나가 들어가 있고 이 아래쪽에는 백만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제 관객분에게 카드를 확인시켜 주실 때 백을 먼저 확인시켜 주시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그냥 카드를 이렇게 대충 막 들어주면 뒷면도 있고 앞면도 있다 라면서 이제 확인을 시켜 줄 수 있거든요. 자, 그리고 여기서 이제 아까 전에 제가 카드를 구부러뜨렸기 때문에 지금 중간에 이렇게 딱 티가 나잖아요. 요거를 잡아서 내려놓고 뒤집어서 내려놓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상태에서 만약에 컷을 하시게 되면 조심하셔야 되는 게 중간에 관객분의 카드가 이렇게 중간에 뒤집어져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컷을 하다가 이 카드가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서 컷을 해주시고, 그리고 제가 신호를 주게 되면 관객분의 카드 한 장만 이렇게 뒤집어져 있다 라면서 보여주시면 됩니다. 아주 굉장히 심플하고 굉장히 쉬운 트라이엄프 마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조금만 연습하시면 이 마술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두 번째 트라이엄프는 다음 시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그 마술을 얼마나 많이 연구해가지고 만들었는데요. 자, 그러면 두 번째 트라이엄프는 다음 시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봬요.